안녕하세요. 유지은 본부센터장입니다. 벌써 십구 년도 마지막 집중 콜데이 영상이라고 생각하니 시간이 정말 빠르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낍니다. 매주 화요일 저희 티씨알님들께서 영상에 큰 관심 가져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 말씀 드립니다. 저번 주에는 우리가 지향해야 하는 콜에 대해서 들어보셨다면 이번 주에는 우리가 지향해야 하는 콜을 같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부천티씨 이지훈 티씨알입니다. 이지훈 티씨알은 이번 달 사 차월로 육성실에서 아직 교육을 받고 있는 신인인데요. 어떻게 콜을 하시는지 다 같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님 되십니까?
예,
아, 예, 안녕하세요. DB손해보험 부천 티씨센터 이지윤이라고 합니다.
예, 예.
예, DB손해보험에서 고객님, 백, 다이렉트 백세 건강보험을 저번에 가입, 아니요, 가입하신 거에, 가입하시라는 게 아니고요, 고객님.
아, 괜찮아요? 예.
가입하신 보험 관련해서 안내사항 있어서 연락드린 겁니다. 잠시만 일, 이 분 정도 통화 가능하실까요?
예. 짧아요? 짧게요?
네네, 고객님. 다름 아니라 DB손해보험에서는 고객 서비스 향상을 위해서 고객님처럼 전화로 보험 가입하신 분들께 보상 처리 일 대일 담당자 배정 서비스를 이번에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이 서비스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전화로 보험 가입하신 분들께 시행되는 서비스인데요.
네.
유선상으로 가입하실 때는 굉장히 간편하고 쉽게 가입하셨을 겁니다, 고객님.
네,
혹시라도 이제 보험금 청구하실 일이 있으시면 직접 찾아서 청구해야 되는 불편함도 있으시고 또 어떤 내용으로 내가 보상을 받으실 수 있는지 또 놓치시는 경우도 또 많이들 있으세요. 그래서 예, 가입하실 때 사실 담당자가 따로 없으셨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고객님의 보상 처리 서비스 담당자가 돼서 연락을 이렇게 드린 거고요.
네, 네, 네. 아, 예, 예.
고객님께서 혹시라도 이제 앞으로 보상 청구하실 일이 생기시면 상황을 듣고 또 어떤 내용을 보상 받으실 수 있는지 단, 담보도 안내해드리고 서류 안내나 접수 처리 방법 등을 앞으로는 도와드릴 거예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그렇다 보니까는 이렇게 회사에서는 담당으로 매칭된 고객님들을 한 분 한 분 찾아뵙고 인사를 드려야 하는 게 제 일입니다. 그래서 뭐 긴 시간 아니고요. 한 십 분 정도 시간 내주시면 인사도 드리고 또 저희 보험 이 년 이상 오랜 기간 유지해 주셨어요, 고객님.
예, 예, 예.
그래서 저희가 기념품도 또 전달해드리고 합니다. 그래서 주소가 가입하실 당시에 고객님 있으신데 주소 변경 없으시고요?
예, 예. 예, 맞아요. 예, 예, 예.
<laughs> 예, 당시에 워낙 또 오랫동안 가입하셔서 당시엔 학생이셨는데 지금은 그냥 일반 직장 다니시는 건가요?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예. 그러시면 저희가 고객님 앞서 말씀드린 대로 매칭이 됐기 때문에 인사를 드리러 가야 되는데 제가 다음 주 수요일 고객님 두 시경에 쪽에 다른 고객님도 이렇게 만나뵐 일이 있고요.
예, 예.
고객님께 한 세 시쯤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은데 고객님.
아, 예, 그렇게 해주세요. 예, 예.
아, 세 시 괜찮으세요?
알겠습니다. 네네네네.
그럼 제가 하루 전날 한 번 더 연락드리겠고요.
아, 예, 예.
통화 마치고 제가 문자로 제 명함 넣어드릴게요, 고객님.
예, 고맙습니다.
저장해 주셔서. 예, 중간에 혹시라도 변동사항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들어보셨죠? 이지훈 티씨알님의 가장 큰 장점은 기본에 충실하다 라는 점입니다. 아직 사 차월 신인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다 생각하시겠지만 보유디비 스크립트에 충실한 화법을 통해 고객 방문 약속을 잡아낼 수 있었습니다. 방문 약속이 예전처럼 잘 잡히지 않는 분들이나 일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 티씨알님들은 오늘 다 함께 기본에 충실한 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 분 콜 다섯 개는 기본, 방문 약속 세 건은 필수. 지금부터 각 지점별로 구월, 시월, 십일월 공급 디비 고객에게 집중해서 재터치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년에는 더 좋은 내용, 도움되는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달에 만나요. 메리 크리스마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